일생존. 지금 갑시다.
어, 오케이.
지금 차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밑에 쏘는 거.
네.
아유, 집 쪽에 자리 너무 좋음 이거. 버스 써야겠다 이거.
오, 뒤에 쏜다.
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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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쟤네가 쏴줘. 이거 아니야.
일단 집 옆집으로 뺐어. 한 명 아직 2층에 있어요.
확인.
한 기절.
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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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나이스.
잠깐만 못 살림.
이제 못 와. 이제 못 오고. 위에서 내려온 거 조심해야 돼.
네.
음.
집에서 기절한 새끼 못 오겠네. 왼쪽 집에서. 뒤졌다 보면 되고. 제 쪽 보고 있을게요. 밑에 쪽. 계속 오세요. 가세요.
기절한 놈 컷.
오, 뒤에, 뒤에, 뒤에.
나온다. 뭐야, 한 명 기절인데?
이네 니 앞에. 이네 니 앞에. 컷.
컷, 컷. 어.
저 죽었어요.
집 쪽, 집 쪽은.
저기 있다.